따! 서순! <laughs> 아, 이번 턴에는 죽었다. 이번 턴에 두 점. 무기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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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아, 씨발, 19 데미지 실화야? 아, 이러면 14 데미지가 들어오잖아. 아, 씨발! 와, 이따구로 들어오다니, 슈발, 너는 그냥 두지세요. 좋았어. 일단 체력 회복하고 좋고, 방어도 포션 좋아요. 봅시다. 박치기. 박치기 합시다, 여러분들. 업그레이드 돼있네. 12 피해주고, 오케이. 자, 갑시다. 미지 뭘까, 미지. 아, 내가 저주 카드랑 시너지 있지 않나요, 이거? 그죠? 부정적인 효과를 갖고 있는 카드입니다. 저주. 좋아? 설마. 얍! 야! 행복한 꽃 뭐야? 턴마다, 3턴마다 넣었습니다. 와, 개 좋은 거 아니야? 최대 체력 늘어났다. 대박! 저주 카드 하자마자 바로 86대에서 80에서 3턴마다 이거 준다. 좋은 거 아니야? 개 좋은데? 이거 왼쪽으로 합니다. 이런 수발. 14 박았네? 지옥불 잠깐만. 1, 2, 3, 4, 5, 6, 7. 이거 지옥불로 꼬라박으면 될 것 같은데? 아이고, 뭔 소리야. 무기고. 지옥불 강화가 되나요, 여러분들? 무기고하고 지옥불 강화. 아, 미쳤다! 이름, 야! 데미지 미쳤는데? 오우씨. 10데미지 때려보세요. 그럼 어차피 막아주죠? 그렇지. 데미지 너무, 12데미지 들어온다. 와, 그니까, 취약스하고, 강력한 절단, 14데미지, 이게, 데미지가, 12데미지니까, 딱 10, 오케이. 안 맞을 거야? <laughs> 안 맞을 거야? 데려와! 방어. 이제 하나 주지 않나, 이거? 그러네. 사주네. 오케이. 10데미지. 까버리고, 수비. 일단 한번 까자. 당장 가져오세요. 털어내기. 아, 무기고. 무기고! 때리세요. <laughs> 때리세요. 안 들어오죠? 좋아, 좋아.
바로 박치기 꼽고, 아, 이게 위압 꼽고, 강타 천등 꼽고, 강타 꼽기! 딱 1데미지 들어온다, 1데미지. 그렇지. 오마이! 이 맛이네! <laughs> 이 맛이네! 오케이. 무기고, Adiós! 화염 포션 20피해 굉장히 좋죠? 혈루 뭐야? 이를, 우와! 불뿜기 뭐야? 금속화? 매턴 시작 시 방어도 살았습니다. 근데 이거하고 이거 안 올리는데? 설마 이거랑 이거 따로 노나요? 턴 시작 시, 이거는 턴 종료 시잖아. 어? 그지? 중첩 돼요. 그죠? 시작 시랑 종료 시니까. 이거 봐. 턴 종료 시에 이번 턴에 사용된 공격 카드의 수만큼 적 전체에게 1 줌. 아! 야, 그러면은 카드 다 뿌리고 하면은 얘도 있으면은 7데미지 주는 거 아니야? 고민되네. 안 돼, 종료 사과했잖아. 아, 그런 거겠다. 소멸이 안 돼. 아, 그래? 혈류를 할까, 혈류? 혈류가 데미지 센데. 금속화, 매턴 시작 시 4방어. 아, 혈류. 혈류 가자! 뭐, 이번에 뭘까? 이건 읽어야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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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봅시다. 턴이 끝날 때마다 3장의 랜덤한 카드를 한 장 골라 드로우 더미에 넣고 섞습니다. 아, 좋아, 좋아요. 예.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여러분들. 예. 드로우 더미에 넣고 이거 좋아요. 예, 아주 이쁘네요. 예, 이뻐요, 이뻐. 아, 이런 개색. 자, 40방어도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게다가 디버프 3번 무효화하네. 일단 얘부터 조지는 게 나을 것 같아. 예. 인공물 족같은 놈들 진짜. 아이고. 혈류 쫙 하면은, 근데 이게 디버프를 한번 무효화 시키잖아.
아프죠? 수바라 왜 아플까요? 시전 타격 절단 칙착 무기고하고 샥 무기고 혈류 샥 무기고 해보고 혈류 18피에 미쳤구요? 아 시전 타격 타탓 데스. 어? 적 힘. 손에 있는 카드를 제외한 모두 영혼절단. 와우, 이뻐요, 이뻐. 이뻐요. 와, 얘 점점 누적되는 거야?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일단은 위압 조지시고. 와, 얘 뭔 10데미지 들어오네, 이번에. 그러면은 딱 하나 8, 2, 에이, 해. 그리고 나는 이번에 카드 3장 가져옵니다. 이번 동안 가져. 오? 개좋잖아! 안 아파. 2밖에 안 달아, 2밖에. 얘 또 손 80 되는 거 아니지? 아니겠지. 지옥불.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잃고 있었어? 손에 있는 공격 카드를 제외한 카드를 모두 소멸시킵니다. 지옥불. 지옥불! 와, 근데 30분 남았어. 몸통 박치기. 방어도 씨만 피를 줍시다. 몸통 박치기 합시다! 에? 아이고, 아프네? 좋아. 3장 가져옵니다. 3장! 그러면은, 아이디에 피를 줍니다. 내가 그러면은 방어도 하고 때리면은, 그러게. 근데 지금 해봤자 뭐 3, 6, 6, 12 데미지. 굳이 이런 거에 넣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물약도 있고. <laughs> 야, 이걸 때리자 그냥. 타격, 타격 가자. 타격. 타격, 타격, 타격. 10 데미지. 10 데미지니까 이거 하면 1 데미지. 1대 수비! 됐어!
시작시 체력 1을 갖고, 아니야. 체력, 적의 방어도 얻었습니다. 무기고 가자. 예. 들어와, 들어와. 아, 이 호루 새끼 진짜 너 뒤졌다, 진짜. 아, 너 진짜 뒤졌다. 이 새끼 뭐야, 왜 이렇게. 자, 좋아. 강화다, 강화. 아, 이 새끼도 이거 먹어봐. 아, 먹어봐, 아프지? 왜 아파? 생각이 아파? 이 수발 새끼가 진짜. 그래, 이거 맞아봐. 아파! 왜 아플까, 씨발. 이거 맞아봐. 아파! 이 씨발 새끼야! 왜 아프지? 반성해, 시체에서. 아, 개빡치네. 엘릭스, 손패에 있는 모두 상태와 저주 카드를 소멸시킵니다. 어! 나중에 써먹을 수 있겠다. 아. 전투의 함성, 카드 2장을 가져옵니다. 손에서 카드 1장을 뽑을 카드 더미 맨 위에 놓습니다. 방어도 무기고 이도류 카드 2장을 가져옵니다. 예, 뭔지 몰라도 해. 자, 이제 여기 쉽시다. 엘리타가 다 뒤지겠다 진짜. 휴식합시다, 휴식스. 휴식하는 게 좋아. 이들이 좋아 보인다고? <laughs> 나갑시다. 후. 여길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는 게 이득이다. 괜히 빠져봐. 좋아. 타격 카드 전부 제거합니다. 흡혈 카드 5개를 획득합니다. 최대 체력이 30 감소합니다. 뭐야? 흡혈이 이거야? 오! 7의 피를 줍니다. 체력 2 회복합니다. 오? 근데 이게 체력 최대 체력이 30이면은 나 한 60인가 50대 안 돼. 60대일 거야, 60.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안 돼, 안 돼. 고민된다. 잘까 말까? 16, 그러니까 9 낭비인데 재련보다, 아, 고민되네. 잘까? 이게 체력이 좀 궁할 수도 있어. 재련? 재련이 날 수도 있겠다. 위압 털어내기. 무기고가 왜 없어? <laughs> 기고야? 기고야? 기고가 없네? 지옥불을 강하자. 7대면 얼마, 와우! 가자. 지옥불 한번 딱 보고 가자. 아? 그 다음 오른쪽, 왼쪽, 오른쪽이다! 안녕하세요! 과연! 평화의 피리! 이런 씨발! 괜히 갔죠? <laughs> 욕심이었죠? 핵 욕심이었죠?
뭘 좋아요, 여러분들. 캠프파이어에서 카드를 제거할 수 있고, 선택지가 넓어진 거야. 잘 거야, 제거할 거야, 재련할 거야. 아. 자, 200원 있네요. 비밀기술 뭐야? 어? 뽑을 카드에서, 왜 이렇게 크게 보이네? 체력 4를 회복합니다. 붕대 감기. 포식 10의 피를 줍시다. 이 공격으로 적이 죽으면 영구적으로 최대, 어! 나이스. 전투 중 체력 잃을 때마다 비용이 땡땡 감소합니다. 아, 이거는 4코인데 너무 심한데? 사혈. 1코를 얻습니다. 체력을 3일 씁니다. 아, 고민되네. 이건 또 뭐야? 2의 민첩. 엘릭서. 2의 에너지 얻습니다. 독성알. 그런 뜻이구나. 전투 시작 시 손에 무작위로 무색 카드. 무색? 이런 건가? 이런 거? 중립 카드? 피해는 피. 아, 싼데. 아, 싼데. 아, 싸서 샀다. 아, 이런 어쩔 수가 없는 나도 어쩔 수 없는 사람이야. 붕대 감기도 좋아 보이는데. 아. 4코잖아. 어차피 나 3턴 되면은 4코가 돼. 그래, 포식 가자. 포식이 가자! 간다, 포식이. 포식이. 여기로 가서 또 여기 재련을 하자. 와, 나 저 새끼 또 만났네, 진짜. 자, 천둥 조지고 노예 상인부터 조지는 게 나을 것 같아. 천둥! 절단! 쉬지 않는 타격! 서순 오졌고. 이야, 아, 씨발! 카드 선택하세요. 저는요. 개 좋은데 재물? 재물이요. 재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아프구요? 아프구요? 뒤졌다. 이 상나무 새끼. 지옥불? 허허. 박치기. 무기고. 무기고, 아, 근데 이게, 무기고, 쓰면은? 아, 뭐 안 되는구나, 역시. 에이씨. 죽으세요, 슈바라. 이거요. 안 보고 뽑았죠? 어?
일단 씁시다. 예, 어차피 뭐 턴 넘긴 건데 뭐, 예. 카드 선택, 턴 종료 시 재물, 사혈. 그래, 이거 해. 점점 약간 카드들이 무서워진다. 좋아, 좋아. 넌 뒤졌다. 이제 저 갑옷 뽀개준다. 어금니 물고 있어요. 포식으로 일단은 먹지 말고 그냥 데미 줍시다. 천둥! 12데미 들어오네. 12데미지. 12데미지라 혈류. 이거는 막타용이야, 막타용. 혈류 27피해. 와! 냠냠! 응? 방금 비볐을 때 27, 응? 이게 왜 올라가, 이거? 왜 이래, 이거? 스택이 왜 올라가, 이거? 그지, 이거 봐봐. 이거 왜 올라가지, 이거? 아! 치아, 방어, 아, 뭐, 그런 거야? 잘 모르겠지만, 뭐, 그런 거라면 뭐 그런 거지, 뭐. 악마화! 요거지, 요거. 악마화 가져와. 와, 진짜 얘 아무것도 아닌 이 새끼 개새. 악마화 지금 써버리면은 다음 턴인데. 어? 재물! 오니! 오! 재물! 오! 이 개새끼 그거 없냐? <laughs> 이 개새끼 넌 개새끼 넌 진짜. 내가 피를 빨아서 넌 죽인다. 이거는 박치기. 일단은 위협! 좋아. 피해는 피. 전투 중 체력 잃을 때마다 비용이 땡 감사합니다. 어? 감소합니다. 지옥불 있으면 잡는 건데 그냥. 악마화. 저 어딨어? 강타. 강타 꽂고 그냥 악마화 합시다. 데미지 올려. 아, 근데 이게 그냥 꼽자. 다이렉트로 그냥 데미지 꼽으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아프지? 왜 아플까? 왜 씨발 왜 아플까? 어? 왜 아플까 씨발? 어? 전투 함성! 그렇지? 뭘 버릴 거냐고? 이거. 왜 아플까 씨발? 어? 그럼 이만. 잠깐만. 우와, 뭐야! 무적 뭐야? 방어도 30을 얻는다고? 난간 극복. 이거 줘보세요.
영코 있는데 왜 안 하냐고? 저걸, 그 용코를 왜 쓰고지? 무적, 와! 일단은 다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굳이 쓸 필요가 없다. 그러면은 얍! 그러면은 얍! 아, 딱 됐다. 와! 딱 됐어. 화염 포션 20피해 좋아. 적의 힘을 2 감소합니다. 5의 피를 주십시오. 저기 약하면은 이거 머리 잘 써야겠지만 가봅시다. 휴식을 하자. <laughs> 휴식을 하자. 체력이 많이 깎았다. 훈수 좀 그만 좀 하세요. 호루 새끼들아. 말해줘. 훈수 두면 호루 새끼라고. 호루 새끼들. <laughs> 열로 가서 최대한 싸움 피하고 체력 관리하면서 가자. 그러자. 신성 뭐야? 전투 끝날 때까지 모든 카드를 강화합니다. 와, 너무 비싸다. 3회 피해 줍시다. 카드 한정 갑니다. 어허, 돈이 없습니다. 그럼 이만 여기로 가자. 미안해요. 거지라서요. 휴. 됐다. 고민된다. 잘까? 이제 보스야. 와, 보스라서 이거를 한번 하고 해야 될 것 같다. 자는 게 나을 것 같다. 됐어. 소리 너무 좋은데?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이거 빨자. 재생 포션. <laughs> 3회 체력을 매 턴마다 5회 회복합니다. 그니까, 에? 3회 체력을 매 턴마다 5 회복한다고? 이게 뭐지? 호르식이 좀 심하네. 그럼 하지 말라고 훈수를. 욕먹기 싫으면 하지마. 3회 피해를 매 턴마다, 그러니까 5번 턴을 내서 3, 아. 총 난 매 턴마다 하기 때문에 뭔 말인가 했네. 가볼까? 가보자! 아, 뭐야, 얘! 420! 지옥불 있다, 지옥불. 지옥불로 바로 이득 봐버리자. 지옥불!
데미지 이뻤다. 그럼 이만. 카드를 선택하세요. 몸풀기요! 얘 뭘까? 아, 금속화 미친. 아, 이 새. 오, 잠깐만. 그거는 좀 아닌 부분이구요. 취약. 그거는 좀 아닌 듯한 부분인데요. 어허. 방어 20이야. 이거를 어떻게 하지, 이거? 일단 위압. 짜식아, 약한 다음에 상대 약하니까. 아우! 아팠어? 아팠으면 미안. 이제 털어내기 한번 하자. 털어내기. 털어내기 수비합시다. 털기 수비 됐어. 이러면은 무감각 뭐야? 카드가 소멸될 때마다 방어도 사왔습니다. 턴 종료 시 방어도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좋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3턴이 3이나 먹네. 손에 있는 공격 카드를 제외하고 모든 카드를 소멸시키고 그 수만큼 방어도를 얻습니다. 아, 손에 있는 모든 공격 카드를 제외하고 그 수만큼. 아, 이게 좋다. 이게 카드 소멸될 때마다 방어도. 이게 낫다. 아, 방어! 후. 좋아, 할만해. 얘들, 이런 애들이 체력만 높아. 아! 체력만 높아! 무기고 딱 쓰고 천둥 딱 쓴 다음에 타격 딱딱! 무기고 쓰고 쭈댄! 아, 천둥 대가리 스파클링하고 타격 따크 따크 따크! 따크 따크 따크! 그럼 이만. 오니 지옥권 무작위로 공격카드를 하나 얻습니다. 이번 통트. 오! 아, 따 뭐시여. 너무 좋은데? 약화와 치약을 적 전체에게 3, 오, 3이나? 3이나 주네. 방어 30도 좋은데. 무조건 하자. 방어 30이 좋으니까. 따기 때리기. 안 아파? 좀 아팠어, 이거는. 좋아. 혈류. 무적급, 무테키다, 무테키. 이번에 그냥 때리자. 피해는 피. 전투 중 체력을 잃을 때마다 비용이 땡 감사합니다. 16피 줍니다. 피해는 피 한번 쏴야 되나, 이거? 이러면은 이제 24 데미지.
그래, 피는 나중에 하고, 혈류, 일단 혈류하고 아가리 칩시다. 방금 쳤죠? <laughs> 방금 쳤죠? 그러면은 넘어가. 연사. 오, 대박! 연사, 연사, 연사. 연사, 연사. 와, 15네 이번에. 헉! 오? 딱딱. 오, 딱딱. 그래, 엘릭스 쓰자. 섭취! 아니! <laughs> 더기현? 더기현 확률이었나요? 아니, 확률이었나요? 그거는 몰랐고, 일단은 투척스. 뭐야. 아, 저주가 없었어요. 아, 이 허약 이런 거 치료해주는 거 아니야? 허약 이런 거. 에반데? <laughs> 손에 있는 카드 엘릭스가 있다고? 어디? 아, 얘들아, 아, 됐다, 됐다. 너무 헷갈린다. 그냥 다 물어줘. 내가 이해 못한 거 맞는데 너무 그냥 다 물어줘. 연사를 쓰고 한 번밖에 안 됐는데 이게 15 데미지. 그러니까 연사 쓰고 박치기 쓰고, 아, 연사 쓰고 털어내기 하면, 털어내기는 안 되잖아. 공격이 아니니까. 아, 이거 굳이 안 할 필요가 없는데. 그냥 해. 대가리 씨발 탁탁. 됐다. 그럼 이만 카드를 무감각. 이번 턴에 공격할 경로 몸풀기. 아, 몸풀기 할 거 영코인데. 아, 맨날 영코가 눈에 안 돌아와. <laughs> 영코가 눈이 안 돌아와. 자, 이번에 막 때리자, 이번에. 그렇죠. 영코스 혈류 천둥 혈류 강타 강타 천둥 혈류. 크으, 이뻤다. 불뿜기 불타는 조약 몸풀기 몸풀기. 이 새끼 취약이 9개 아니야 지금? 아, 금속화 미친. 와, 미친 나쁜 놈의 자식. 그것은 좀 무린 부분이구요. 피해는 피. 영코다 영코. 이번에 15 데미지 하면 내가 12 데미지 있고 무조건 쓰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몸 풀고 영역인데, 일단 빨자. 혹시 모르니까. 빨고. 그래. 으쌰으쌰! 피해는 피! <laughs> 얘들아, PNP가 16 데미지 아니었냐? 아닌가? 아님 말고. PNP 가져오면 다음에 쓸 수 있나, 이거? 아, 맞다. 방어도, 맞다. 아, 맞다. 방어도. 와, 이거 뭐 볼 게 많냐? 다시 PP 가져와. PPAP 가져와. 이거 무적 해버리자, 무적. 무적하고 턴 종료. 지옥검. 약하치약 적 전체에게. 오케이, 지옥검 가져가자. 들어. 오케이! 좋아. 후. 무감각. 전투, 일단은 PP! 가고 타격, 타격. 타격, 타격 하지, 타격, 타격. 타격, 타격. 넘어가. 그리고, 파열. 카드 효과로 체력을 잃을 때마다 매돈 시작 시 금속화. 금속화인데 이게 근데 내가 지금 소멸이 없어. 소멸이. 고민되네. 이 금속화랑 이 오리랑 콜라보가 안 좋아. 에이, 합시다. 예. 3이나 주니까 냅두자. 자, 이제 체력 많이 깎았어. <clears throat> 어딨어, 잠깐만, 어딨어, 에어컨. 연사다! 좋아, 연사에서 저 3의 피를 적이 약하라면은 이 새끼 약화 아닌데? 타격, 착착, 샥샥, 두 번, 샥샥. 아, 이게 <clears throat> 연사로 그냥 때려. 세 번 때리자, 이거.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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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